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구에서 난배양과 판매를 하고 있는 화소정의 이상준입니다. 금일도 만나서 반갑고요. 어, 금일은 어, 최근 꽃이 공개되면서 엄청난 희귀 가치로 인해 폭발적인 관심과 어, 종자 문의가 끊이질 않는 품종이 되겠는데요. 제백이십일 편 중투두화 천종을 등재하도록 하겠습니다. 천종은 최초 단엽 삼반호에서 출발했고요. 삼반성이다 보니 무늬가 변이를 해서 어, 무늬 발전이죠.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단엽 중투호로 이천십육 년도에 한국난등록위원회에 정식 명명이 됩니다. 현존 한국 춘란에는 단엽 중투호가 몇 품종 있습니다만 그중 유일무이하게 단엽 중투의 중투두화를 개화시킨 최초의 품종이면서 또한 한국 춘란의 최고가를 기록한 품종으로 그 희소성은 이루 말할 수 없을 정도의 귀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출품 이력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수상력은 짧습니다만 그 내용은 아주 엄청나지요. 천종은 몇 해 전에 전시장에서 중투두화를 처음 선보이면서 공개가 됐죠. 과거 엽예품 전국대회에서도 단엽중투로 대상을 받은 전력이 있지만 얼마 전에 개최된 제오 회 한국난 어울림 한마당 엽예품 전국대회에서도 대상을 수상하고요. 무지촉에서 핀 두화가 또 전국대회에서 우수상을 수상할 만큼 품종의 우수성을 검증받으며 어, 명실상부 그야말로 명품의 자리에 어, 등극하게 됩니다. 이 천종은 웬만큼 상작 수준의 세력이 되고 무늬 발현이나 본연의 엽새가 연출된다면 다섯 여섯 촉 정도에서도 어, 충분히 대상 후보에 어, 욕심을 내볼 만한 품종이 될 수 있으며, 또한 꽃을 피웠을 때 중투두화라는 즉 다예품 부분에서는 경쟁 대상 자체가 없기 때문에 두 세대의 꽃을 피운다면 그때는 우리나라 전국대회가 문제가 아니겠죠. 동양 사 개국 한중일 대만이 합작으로 개최되는 G 포 세계대회, 그리고 아시아를 넘어서 세계 시장에 선보임으로써 한국 춘란의 우수성을 알리는 어, 선두주자로 이 천종이 우뚝 서지 않을까 한번 큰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금일 판매 상품 설명드리겠습니다. 금일 천종 이십이 년생 한 축이고요. 최대 잎 길이가 십 센티미터, 최대 잎폭이 일 점 일 센티미터, 잎폭이 좋죠. 잎장은 네 장, 뿌리는 다섯 가닥, 티알률은 백 퍼센트 이상으로 어, 등급은 평균 삼 등급이 되겠습니다. 그럼 뿌리와 애가 잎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뿌리 좋죠. 깨끗합니다. 가닥수도 좋고요. 애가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애가가 어, 약간 아래쪽에 위치하긴 했지만 어, 자리를 잘 자리하고 있습니다. 역시 천종만의 어, 힘찬 무늬, 그리고 하늘로 뻗어있는 어, 엽색 아주 좋죠. 오늘 이 상품은 중투 무늬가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또렷하니 잎폭도 좋고요. 최근 제가 천종을 거래를 한 것 중에는 이러한 잎폭이라든지 무늬라든지 상품이 잘 없었는데요. 오늘 상품은 뭐 최상급으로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뿌리와 애가 잎 촬영을 마치고요. 네, 이렇게 해서 어, 금일 천종 판매 가격은 어, 상품 내용 하단에 어, 기재해 놓았으니 어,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천종은 불과 꽃이 공개된 지가 몇 해가 되지 않은 신품종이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어, 가격대는 상당합니다만 고가인 만큼 향후 이, 삼 년 정도 또는 장기적으로 계획을 잡아서 전략적인 배양을 해 보신다면 앞으로의 고부가가치의 이익을 충분히 창출할 수 있는 미래 전략적인 품종이라 할 수 있겠고요.
앞서 언급한 바 있지만 특히 오늘 이 상품은 전진촉의 건강 상태라든지 엽폭, 무늬가 매우 좋기 때문에 천종을 종자목수로 계획하고 계신 분들께는 어, 오늘 이 상품이 더할 나위 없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혹시나 배양을 해보고 싶지만 어, 여건이 맞지 않거나 아니면 배양적으로 여러가지 우려되는 부분이 있으신 분들은 어, 저희가 위탁 배양도 몇몇 품종에 한해서 어, 저희 농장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저에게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금일 영상은 마치도록 하고요. 어, 내일부터 또 날씨가 많이 추워진다고 하니까 어, 모쪼록 동해 냉해 피해가 없도록 어, 난실 난방관리에 만전을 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고요. 이상 화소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